아는 거죠. 옳, 옳은 것은 옳은 것이고 그릇된 건 그런 것인데 하는 것이 정견이 서는 것이거든요. 근데 옳고 그릇됨을 사람이 알지 못하니까 어떻게 되느냐, 이제 혼란스럽게, 예, 죄도 짓고, 어, 나쁜 일도 하고 욕도 하고 이러면서 결국은 이제 업을, 어, 지어서 생사윤회를 벗어날 수가 없죠, 사람들은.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이제 이 얘기를 하니까 오늘 요새 이제 큰 일이 되고 있는, 예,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상당히 잡아가지고 이제 개학도 하고 또 종교 활동도 정상으로 돌아가려고 정부가 이제 이 로드맵을 짰는데, 며칠 전에 그 이태원의 클럽, 젊은이들이 많이 가는 춤추고 그 술 마시고 노는 클럽에, 예, 젊은이들이 수천 명이 모여가지고 이제 그러면서 거기서 확진자가 뭐 제가 듣기로는 열이 삼십구 도까지 났는데도 불구하고 해열제를 먹어가면서까지 클럽에 놀러 가고 오만 이 뭐 젊으니까 그러죠. 그렇게 다녔는데 이제 그게 왜 그렇습니까? 옳고 그름을 모르니까, 옳고 그름을 모르니까, 아, 내가 몸이 열이 나고 몸이 안 좋으면 이게 왜 이런가를 자기가 살펴가지고 혹시 이것이, 예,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닐까 이렇게 자기를 알면은 그렇게 막 천지사방으로 쏘다니고 또 사람 많은 곳에 가지 않았겠죠. 근데 이제 그걸 모르니까 왜 모르겠어요? 욕망이나 또 그런 어리석음 때문에, 에, 그런 어떤 그 유혹에, 에, 삿된 유혹을 이제 구분, 정견이 없으니까 그런 거죠. 옳고 그릇됨을 사람이 알지 못하고 역행순행은 하늘도 헤아리지 못하도다. 이제 여기서 역행은 이제, 이제 거슬리는 행위고요. 순행은 이제 바른, 예, 순풍에 돋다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행위인데, 이거는 헤아리, 하늘도 어쩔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이걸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요. 이제 역순의 행은 하늘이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뭐 하늘은 하늘이 있는 겁니까? 그런 게 아닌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뭐, 어, 세상에 어떤 일이 생길지는 누구도 알 수 없는 거죠. 누구도 알 수 없는. 그건 연기고 인연이죠, 인연. 근데 우리가 착한 일 하면 착한 복을 받는 거고, 나쁜 짓을 하면 나쁜 복을 받는 거예요. 나쁜 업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가 알죠. 그런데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 세상에 어떤 일이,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렇게 일어날 줄은 아무도 모르듯이, 예, 이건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간혹, 간혹 보면은 뭐 그 예언을 하는 사람이나 뭐 스님 중에도 뭐 큰 스님이 뭐 예언가라고 말하기도 하고, 또 점, 점술, 점술가나 또 사주 관상을 보는 사람이나 또 그 무속인이나 이런 분들이 자꾸 사람들의 앞일을 얘기하나, 예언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렇게 수행을, 기도를 잘해서 자기 마음이 이렇게 맑아지면 세상을 보는 눈이, 예, 밝아지기는 해요. 밝아지긴 하는데 그건 어디까지나 사실은 한계가 있는 거예요. 한계가 있는 거예요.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사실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알면은 사실은 세상이 그 연기법이라는 게 성립될 수가 없죠. 세상에 어떤 일이 안다면 그거는 소위 하나님이나 절대자나 신이나 이런 어떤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 주재하는 것이 되는데 그런 건 없어요. 이건 연기법이고 인연법이기 때문에 세상에 이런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그걸 여러분들 꼭 명심해야 돼요. 대신에 내가 어떤 마음을 쓰느냐에 따라서 내 행위 선행이 되기도 하고 악업이 되기도 하는 거예요. 그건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자기가 자기 마음을 잘 살펴서 중도행을 항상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laughs> 지금 부처님이 계신다고 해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안 일어나겠습니까? 일어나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계신다 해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일어나지 않을까요? 일어나는 거예요. 그것은 성인의 어떤 안목과 상관이 없이 세상은 바람이 불고 태풍이 오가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왔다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러한 연기 환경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지혜롭게 살 것인가, 나의 지혜로운 삶을 밝히는 것이 바로 이 부처님의 가르침이고 깨달음이다.